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아스테크니카입니다. 소니가 커튼을 걷고 플스 플러스 신작 라인업과 새 특전을 공개했다. 다음 주부터 플스 플러스 정기구독 서비스가 재단장 후 새로 출시됩니다. 일본을 제외한 아시아가 5월 23일로 가장 빨리 출시하고요. 일본, 미국, 유럽도 6월 중으로는 모두 새로 출시합니다. 출시를 코앞에 앞두고 마침내 소니는 새 정기구독 tier에 어떤 게임이 들어오는지 공개했습니다. 일단 발표된 걸로 봐서는 당초 선전했던 것만큼의 게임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총 119개 게임이 플스 플러스에 들어오는데요. 이 게임들은 프리미엄 tier와 스페셜 tier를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에 소니가 말했던 플스 6세대에 걸친 최대 740개에 달하는 게임에는 크게 미치지 못한 겁니다. 소니 대변인은 플스 플러스가 출시하면 광고했던 것과의 격차가 줄어들지에 대해서는 즉답을 피했습니다. 다만 더 많은 게임이 계속 공개될 거라 말하긴 했습니다. 소니는 기존 플스 플러스와 플스 나우를 합쳐 하나의 정기구독 서비스로 만들었는데요. 이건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직접 경쟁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플스 플러스는 플스의 온라인 멀티플레이어가 되게 하는 기능이었고 거기에 매달 무료 게임이 추가됐습니다. 플스 나우는 다운로드 컨텐츠와 클라우드 스트리밍 서비스가 혼합돼 있었죠. 이제 그 모든 걸 플스 플러스 정기구독 제품군을 통해 이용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약간 더 혼란스러워지고 따로 필요한 것만 이용하는 건 더 어려워졌습니다. 한 달 $10를 내는 Essential tier는 이전 플스 플러스 그대로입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어를 이용할 수 있고 매달 무료 게임을 얻을 수 있죠. 그 다음 tier인 스페셜 tier는 한 달 $15고 플스4와 플스5용 스페셜 tier의 게임을 다운로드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최고 높은 tier인 프리미엄 tier는 한 달 $18로 과거 모든 플스 세대 게임을 다운로드해 플레이할 수 있거나 소니의 서버를 통해 스트리밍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오직 클래식 플스3 게임만을 서버를 통해 스트리밍으로 플레이하기 원한다면 가장 높은 tier를 구매해야 합니다. 오늘 뉴스에는 이전에는 발표되지 않았던 두 가지 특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간 한정 게임 체험판은 프리미엄 tier 유저가 플스 플러스에 속하지 않는 새 게임도 자유롭게 다운로드해 플레이해볼 수 있게 해줍니다. 출시 때 이 체험판을 지원하는 게임은 6개 뿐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새 게임의 체험판이 제공될 것 같습니다. 소니는 체험판 한정 시간이 약 2시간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이 숫자는 게임마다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미 사이버펑크 2077이 올해 초 시간 한정 체험판을 제공한 바 있다는데요. 플레이어에게 5시간의 체험 시간을 줬습니다. 또 스페셜 tier 이상에는 유비소프트 플러스 클래식이란 콜렉션이 추가됩니다. 이건 선별된 인기 유비소프트 게임을 플스 플러스 정기 구독으로도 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디비전, 포아너, 차일드 오브 라이트, 파크라이 3, 와치독스 등등이 유비소프트 플러스 클래식에 포함됐군요.
플스 플러스 출시 때는 27개의 유비소프트 타이틀이 제공되고요. 2022년 말에는 50개 타이틀까지 지원할 겁니다. 한편 축소된 버전인 유비소프트 플러스 클래식이 아닌 100개가 넘는 유비소프트 타이틀을 full로 이용할 수 있는 유비소프트 플러스 그 자체는 미래 언젠가 따로 플스와 엑스박스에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플스 플러스 스페셜 tier 이상에서 이용할 수 있는 플스 독점 게임으로는 리터널, 데스 스트랜딩 디렉터스 컷, 데몬즈 소울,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 호라이즌 제로던이 있습니다. third party 회사 제품으로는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컨트롤 얼티밋 에디션, 마블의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레드데드 리뎀션 2가 있습니다. 인디게임으로는 셀레스테, 데드셀, 할로우 나이트, 아우터 와일드가 있군요. 지난주 소니는 최신 수익 보고 자리에서 자사 정기구독 서비스에 플스 triple A 독점 게임이 출시 첫날 들어오면 품질이 악화될 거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독점 게임에 들이는 투자 비용을 줄일 수밖에 없다면서요. 플스부스 짐 라이언도 똑같이 말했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게임은 갈수록 더 커지고 더 나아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풍부해지고 내러티브도 더 강렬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 게임들을 출시 즉시 정기구독 서비스에 들이면 그 선순환이 깨지게 된다네요. 다시 아스 테크니카입니다. 차세대 엔비디아 RTX 4000 시리즈 GPU가 다음 몇 달 사이에 출시한다고 보도되다. 엔비디아가 지포스 RTX 3080에 암페어 GPU 아키텍처를 도입한 지 거의 2년 됐습니다. 이제 그 교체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에게서 전해진 보도에 의하면 RTX 4000 시리즈와 그 러브레이스 GPU 아키텍처는 올해 3분기 초에 나오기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RTX 2000 시리즈와 RTX 3000 시리즈 사이에는 비슷하게 2년의 갭이 있었습니다. 다만 두 시리즈가 라인업 최하단까지 내려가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달랐습니다. 튜링 아키텍처는 2018년 9월에 출시했는데요. 가장 낮은 tier인 GTX 1650은 그리 얼마 되지 않은 2019년 4월에 출시했습니다. 반면 첫 암페어 카드는 2020년 9월에 출시했는데요. 낮은 tier인 RTX 3050은 한참 후인 2022년 1월에나 가서야 출시했습니다. 같은 소스에서 나온 다른 보도에 의하면 RTX 4000 GPU는 최고급 제품인 RTX 3090 Ti보다도 큰 성능 향상을 이룰 거라고 합니다. RTX 4090은 같은 450W 전력 내에서 RTX 3090 성능의 약 2배가 될 거라는군요. 다만 이런 성능 향상 주장이 사실일지는 두고 봐야 합니다. 엔비디아 GPU는 세대가 바뀔 때마다 인상적인 성능 향상을 이뤄내긴 했었지만 같은 파워 내에서 2배 성능은 비정상적일 정도로 큰 도약이기 때문이라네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타이니 티나의 원더랜드가 기대 이상으로 팔렸고 프랜차이즈를 지원한다. 테이크투 CEO 스트라우스 젤릭이 4분기 수익보고 자리에서 타이니 티나의 원더랜드가 기대 이상의 실적을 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몇 년간 2K가 낸 프랜차이즈 중 최고 실적을 냈고요. 원더랜드 플레이어의 40% 이상은 이전에 보더랜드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유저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새 프랜차이즈의 가능성을 여러 해 동안 탐구할 거라네요. 또한 테이크투는 타이니 티나의 원더랜드를 WWE 2022와 레드데드 리뎀션 2와 함께 회사의 가장 큰 성공작 중 하나로 언급했습니다. 물론 원더랜드가 레데리2만큼 4,400만 카피가 팔리진 않았겠지만 말이죠. 비록 첫 DLC는 기어박스 사상 최악이라고 불릴 만큼 평가가 안 좋지만 원더랜드 그 자체는 보더랜드의 제대로 된 후계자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판타지풍 파밍 슈터 주위로 빠르게 커뮤니티가 형성됐고요. 다양한 전략이 활발히 토론 중입니다. 다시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테이크투가 내년 그들 대형 게임을 두배로 늘린다. 테이크투가 내년에 자사 대형 게임 출시를 두배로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언틸 던의 정신적 후속작인 더 쿼리가 6월 10일 출시하고요. 마블의 미드나이트 선즈는 올해 말 출시합니다. 2025년 회계 연도까지로 시간을 넓히면 테이크투는 24개의 대형 게임을 출시할 생각입니다. 다만 지난 몇 년간 게임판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게 있다면 게임 출시는 예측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 계획대로 꼭 되리라는 법은 없지만 어쨌든 테이크투 개발 파이프라인에 현재 많은 게임이 들어가 있다는 건 알 수 있습니다. 또 계획대로 된다면 2025년 회계 연도까지 우린 테이크투로부터 10개의 인디게임, 20개의 모바일 게임, 7개의 중간 규모 게임, 8개의 리메이크 혹은 리마스터 게임을 보게 될 거라네요. PC 게임즈 N입니다. 커벌 스페이스 프로그램 2가 2023년 초로 연기되다. 2022년 하반기에 출시하기로 했던 커벌 스페이스 프로그램 2가 2023년 초로 연기됐습니다. 기술적으로 엄청나게 복잡한 게임을 만들고 있고 또 퀄리티를 위해 시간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내린 결정이라네요. 커벌 스페이스 프로그램 2 개발 과정은 그다지 순탄치 않습니다. 이 게임이 처음 발표된 건 2019년이었고요. 그때는 2020년 봄에 출시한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는 3번이나 출시 연기를 했고요. 개발사도 스타 시오리 게임즈에서 인터셉트 게임즈로 바뀌었습니다. 속사정은 무진장 복잡하고요. VGC입니다. 루머, 코나미의 사일런트 힐 계획은 리메이크, 풀 후속작, 에피소드 스토리를 포함한다. 소식통이 VGC에 알려온 바에 의하면 전세계 스튜디오들로부터 여러 사일런트 힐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그 프로젝트에는 리메이크, 풀 후속작, 스토리 중심 에피소드 시리즈가 포함된다는군요. 지난주에는 컨셉 이미지 몇 장이 유출돼 새 사일런트 힐이 개발 중이라는 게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리메이크가 될 작품은 사일런트 힐 2로 AI, 애니메이션, 퍼즐을 개선하고 몇 가지 새 엔딩이 담기며 플스 기간 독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만들고 있는 개발사는 블루버팀이고요. 게임 더 미디움을 만든 블루버팀 스튜디오는 지난 18개월 동안 끊임없이 사일런트 힐 관련 루머에 언급되어 왔습니다. 블루버팀은 작년 코나미와 전략적 협력 관계를 맺는다고 발표했고요. 매우 유명한 게임 퍼블리셔에 속한 기존 호러 IP에 관해 작업하고 있는 게 있다고도 말했었죠. 사일런트 힐의 작곡가 아키라 야마오카는 블루버팀의 2021년 작품 더 미디움에도 참여했었는데요. 자신의 다음 프로젝트는 여러분이 바라는 그 작품이라고 직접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블루버팀은 즉각적인 코멘트는 거절했습니다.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폴 가이즈가 free to play로 전환되지만 앞으로 스팀으로는 다운받을 수 없다. 폴 가이즈가 free to play로의 전환을 발표했습니다. 6월 21일부터 단행됩니다. 닌텐도 스위치, 엑스박스, 에픽스토어 모두에서 이제 무료가 된다고 발표했는데요. 스팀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이미 폴가이즈를 보유하고 있는 플스와 스팀 유저들은 앞으로도 계속 통상적인 모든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겁니다. 새 시즌, 새 패치 같은 것들이 말이죠. 하지만 신규 플레이어는 PC로 폴 가이즈를 하고 싶으면 에픽 스토어에서 다운받아야 한다는군요. 플스5용으로는 새 폴 가이즈 버전이 출시할 거라고 합니다. 폴 가이즈 개발사가 에픽게임즈에 인수될 때 앞으로 폴 가이즈는 스팀에서도 계속 구매 가능할 거라고 했었는데요. 이번에 그 발표를 뒤집은 겁니다. 이 소식에 많은 유저가 에픽을 성토 중이군요. 모험내의 새로운 모험입니다. 킹스퀘스트 6의 알렉산더, 던전에서 최후를 맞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아, Yikes!
Yikes! And presses Alexander into the floor like a bug under a heel.
아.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이었습니다.